여기는 용인시 처인구에 위치한 한 주택이에요. 굉장히 큰 주택이에요. 마당도 넓고 산 쪽에 위치한 아주 좋은 곳에 위치한 주택인데, 여기가 특히나 여기 산 쪽이에요. 산 쪽에 있는 홀로 있는 주택인데, 중요한 거는 뭐냐, 산 쪽에 있다 보니까는 굉장히 여름철에 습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습한 현장이에요. 나머지 1층하고 2층은 그래도 관리를 계속 꾸준히 해 주시기 때문에 괜찮은데, 반지하에 있는 그 방은 습으로 가득 차서 곰팡이가 많이 폈던 그런 공간입니다. 그래서 그 공간을 깨끗이 곰팡이가 없고 안 피게 해달라고 의뢰를 주셨어요. 한번 보실까요? 현장 한번 보시죠. 안녕.
안녕하세요.
처음에 봤을 때 여기 현장이 굉장히 곰팡이가 천정, 벽면 뭐 이거 할 거 없이 바닥도 곰팡이가 굉장히 많았던 공간이에요. 왜 그러냐면 이런 공간에는 여름철 습기가 엄청난 역할을 해요. 곰팡이가 피는데 말이죠. 그래서 이제 여러 가지의 곰팡이 종류가 천장, 벽면에 다 피는데, 사실 이런 현장은 좀 들어올 때마다 조금 사실 힘들어요. 너무 지저분하기 때문에. 그런 현장에서 곰팡이를 제거하고, 또 두 가지의 문제점에서 한 가지는 또 뭐냐, 외벽으로부터 들어오는 냉기가 심했던 터라 사실 여기는 사방이 밑에 지하이기 때문에 요 지하 말고는 다 외벽이라고 보면 돼요. 묻혀있는 벽, 바깥을 향하고 있는 벽, 외벽, 다 그냥 외벽이라고 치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 현장은 여기 두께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어이구, 두께 보시면 아시겠지만 요 두께로 인해서 단열을 싹, 싹, 네, 내면 다, 그리고 나를 봐야죠. 천장도 다 단열을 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두께가 이만큼 들어가 있죠. 이만큼 두께감이 있습니다. 네, 여기 이 두께로 단열이 다 들어간 거예요. 여기 아직 마감은 다 안 했어요. 지금 이제 실리콘 작업하고 이제 각대 작업하고 마지막으로 전체적으로 곰팡이가 피지 않도록 항균제 작업만 하면 됩니다. 네, 그래도 처음보다는 굉장히 깨끗해진 거예요. 그 현장에 자료 화면이 들어갈 거예요. 네, 보시겠습니다.
봤죠? 더러워요. 네. 근데 여기가 이렇게 깨끗해졌습니다. 냄새도 굉장히 많이 났던 현장인데 지금은 냄새가 아주 쾌적하고 좋습니다. 물론 환기도 시켰지만은 곰팡이가 없다는 뜻이겠죠. 어쨌든 간에 여기는 그런 공간을 사람이 살 수 있도록 만드는 작업을 했어요. 처음에는 예전에는 여기를 관리하시던 분이 사셨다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너무 습하고 이제 사람이 살 수 없을 정도가 되니까 관리하시던 분이 안 살게 됐는데 이제는 살 수 있도록 저희가 만들어 드렸으니 또 이제 사시겠죠. 여기는 화장실이 되겠고요. 곰팡이가 있었던 데를 또 쾌적하게 저희가 곰팡이를 다 제거하고 항균 처리한 겁니다. 굉장히 깨끗하죠. 여기 두 번째, 여기가 첫 번째로 들어왔던 방이 사실 방이 아니라 여기 입구고 여기가 이제 주방, 싱크대가 있는 공간이에요. 여기도 다 단열을 했어요. 그냥 싹 다 둘러버렸어요. 여기는 그냥 여기도 여기도 저기도 싹 다 둘러버렸던 터라 내벽 여기 하나만 안 들어가고 다 들어간 겁니다. 네, 그래가지고 여기는 보일러만 떼면은 더 미칠 지경으로 아주 뜨뜻해질 겁니다. 사실상 이거 하나 팁이자 뭐 여담 하나 말씀드리자면, 고객님이 원하시는 대로 이렇게 집을 이제 단열을 깨끗이 꼼꼼히 해드렸어요. 네, 정말 저는 제가 봐도 만족할 정도로 이렇게 했는데 고객님께서 그러시더라고요. 내가 생각한 것보다 겨울철에 따뜻하지가 않아요. 조금 따뜻해진 건 알겠는데 따뜻해지지가 않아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갖고 아, 뭔 일인가 싶어갖고 저희는 또 못 참지 이런 거 가지고 뭔 일인지 한번 봤어요. 봤는데 불을 안 떼시네. 보일러를 안 떼시는 거예요. 여태까지 안 떼보셨어요? 그러니까 안 뗐대요. 그래도 따뜻해야 되는 거 아니니? 그건 맞아요. 평소보다는 조금 더 따뜻해지는 건 맞는데 그렇게 큰 차이는 없어요. 근데 보일러를 떼야 열이 발생해서 이 안을 돌아야 나가지 않고 단열 때문에 열이 차단되고 냉기가 차단돼서 안에서 맴돌아야 따뜻한 건데 안 트니 이게 따뜻하겠냐고. 그래서 트시라고 했더니 굉장히 뜨뜻하고 잘 지내고 계신답니다. 이건 그냥 여담이자 꿀팁이에요. 아무튼 여기 현장은 이렇게 반지하를 저희가 공사를 하는데 아시다시피 저희는 힐더홈은 다른 데도 뭐 상층, 중층, 뭐 하층에 1층까지 다 잘하는 업체지만은 특히나 반지하를 잘하는 업체입니다. 그렇지만 반지하가 조금 단점이 있어요. 해야 될 때가 많다는 얘기죠. 그렇다면 또 다른 게 생각이 나겠죠. 아무튼 이렇게 반지하를 마무리하고 한번 저희 팀장이 마지막으로 여러 군데를 이제 찍고 마무리해 주실 겁니다. 지금은 여기까지 힐더홈 대표 이창현이었습니다. 제가 이 지하를 할 때마다 조금 보는 것들이 있는데요. 문은 여기 지하잖아요. 반지하인데 여기 문은 항상 ABS 도어로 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왜 그러냐면 지하는 하도 습하기 때문에 물을 많이 먹어요. 공기 중에 물기가 있기 때문에 ABS 도어로 꼭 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거 화장실에도 ABS 도어를 쓰지만은 이 반지하에도 꼭 ABS 도어로 쓰시는 게 좋아요. 물을 안 먹습니다. 물에 강한 재질로 되어 있고요. 특히나 여름철에 환기 많이 시킵니다. 이제 반지하에서 시키면은 다른 데도 마찬가지겠지만 반지하는 특히나 지금 저쪽으로 보시면은 한 제 목 정도로 여기가 묻혀 있어요. 한번 보시겠어요? 제가 여기 서 있어 볼게요. 목 정도로 지금 묻혀 있어요. 그죠? 보입니까? 여기 목 정도까지 올라와 있어요. 나머지는 다 묻혀 있다는 거예요. 이쪽부터 시작해서 이쪽까지 다 묻혀 있고 여기는 외벽인 거지만은 묻혀 있는 데라서 습도가 엄청납니다. 그래서 여름철에 환기를 시키시는 것보다는 문을 다 닫아놓고 제습을 하시는 거를 추천드려요. 에어컨이 있다면 제습 기능을 이용하고 제습기로 물을 빨아들이는 게 좋습니다. 여기는 한 바가지 정도 나올 거예요. 동남아처럼 우기 기간이 우리나라에도 어설프게 있기 때문에 그동안 엄청 바깥에는 습해져요. 여긴 특히나 산이기 때문에, 그리고 묻혀있는 데이기 때문에 물기를 머금고 습기를 내뱉는다든가 밖에서 환기를 시킬 때 밖에 습한 그 기운이 안쪽으로 들어오면 집안이 필 때가 아닌데도 곰팡이가 많이 필 수가 있거든요. 그거를 유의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닫고 제습, 그리고 이 여름철이 아니라면 봄, 그리고 가을, 겨울 그럴 때는 환기를 시켜주셔도 자연적으로 환기를 시켜주셔도 괜찮습니다. 이거를 좀 유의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팀장님께 넘길게요. 짠!
네, 안녕하십니까. 힐더홈 김석구 대리입니다. 금일 현장은 지금 용인의 단독주택 현장인데, 대표님께서도 말씀하셨다시피 여기도 이제 반지하라서 저희가 이제 단열 시공이 들어갔고, 지금 단열이 어떻게 들어갔냐, 거의 다 반지하 전체를 그냥 밀봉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단열이 이쪽 면, 지금 요쪽, 여기 이렇게 단열이 싹 다 들어가 있는 상태고, 반지하다 보니까는 곰팡이가 엄청 심했어요. 엄청 심해서 저희가 다 약품으로 제거하고 골드폼 30T로 저희가 단열한 다음에 이렇게 단열 벽지로 다 마감을 해드린 거고요. 이쪽은 이제 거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는 거실 이렇게 보여드렸고, 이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쓰실 수 있도록 수전도 살려드렸고, 이제 안방도 뭐 거실하고 뭐 마찬가지로 거의 다 밀봉했다고 보시면 되는데, 단열이 이쪽부터 이렇게 여기까지, 이 내벽은 저희가 단열 벽지로만 해드렸고, 여기도 뭐 마찬가지로 단열 벽지로 다 해드렸고, 전공구 다 살려드렸고요. 저희가 예, 이거 보시면 살려드렸고, 지금 바닥면에도 실리콘까지 딱 다 싸놓은 상태이고, 지금 WH3라고 해서 저희 이제 곰팡이 억제제 그것도 다 도포해 놓은 상태입니다. 네, 이상 김석구 대리였습니다.